자, 이번 차량 트레일블레이저입니다. 저번 달부터 자주 입고되는 차량이죠. 세라믹 알십육 삼 종 패키지, 그리고 아 그리고 아니구나, 그게 답니다. 예. 세라믹 기본 패키지로 진행되는 차량이고, 보시다시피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오늘 아침에 비가 상당히 많이 왔거든요. 지금 밤처럼 날이 어두우면서 비가 엄청나게 왔는데 지금은 그쳤습니다. 그런데 비를 맞고 들어왔기 때문에 물 털어내는 시간이 조금 더 추가됐거든요. 전처리 작업 다 끝나고 이제 세라믹 도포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 다 완료했고, 부식 발생이 쉬운 이런 용접 부위들은 녹전환제 방청 처리 이중으로 밑작업을 완료했습니다. 트레일블레이저 뭐 하체 구조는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Front lower arm subframe까지 밑작업 다 완료했고, 이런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방청제를 도포를 했거든요. 이런 용접 부위들은 녹전환제 방청 처리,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부분들은 방청제를 전체적으로 도포를 완료했습니다. 자, 이번 차주님 수원에서 오셨습니다. 수원에서 가족 다 같이 오셨거든요. 어, 사모님도 오셨고, 그리고 아드님도 오셨고, 일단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이다 보니까 오늘 저기 현대모터스 어, 그쪽으로 가셨거든요. 제가 거기 바로 옆에 사는데 저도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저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 그 스타리아 있다고 해가지고 그것도 한번 보고 할 겸 가봐야 되는데 잘 안 가지더라고. 그죠? 밑작업은 이렇게 충실하게 해야 나중에 결과물도 확실히 차이가 나고, 그리고 내구성에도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제가 밑작업, 밑작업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일단은 부식 발생이 가장 쉬운 부분들, 그리고 살짝 있는 부분들은 확실하게 밑작업을 한 거랑 안 한 거랑 확실하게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밑작업이 중요하다는 거고, 언더코팅 뿐만 아니라 모든 시공 작업 과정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전처리하고 후처리입니다.
전처리는 당연히 뼈대니까 장, 당연히 중요한 거고, 그리고 후처리 같은 경우도 중요한데 중간 부분에 작업을 꼼꼼하게 하면은 후처리가 적을 것이고, 그리고 중간에 대충대충 하거나 뭐 이렇게 되면은 후처리할 게 많을 것이고, 뭐 그 차이지. 일단 마무리 과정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모든 이런 과정들 저희가 국내 특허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자부심을 갖고 이 전처리 과정에 조금 더 많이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 후처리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전처리 작업 다 끝났으니까 이제 완성된 후에 회색깔로 바뀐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반 차량 트레일블레이저 작업 다 끝났습니다. 제가 아까 오전반, 오후반 얘기를 해드렸나 모르겠네요. 일단 오늘 오전반입니다. 그럼 오후반 작업이 있다는 거죠. 자, 오후반 카니발 차량이고 어, 지금 막 입고됐거든요. 여수에서 오셨습니다. 여수. 어, 저 남쪽 끝에서 북쪽 끝까지 이렇게 투어 오셨어요. 투어. 카니발 차량 같은 경우는 내일 출고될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마 어, 일산에서 머무실 것 같은 느낌. 아, 당연히 머무시겠죠? 트레일블레이저 작업은 다 끝나고 이제 건조까지 다 완료됐고, 손님하고 저 상담한다고 이너왁스 영상은 못 찍었거든요. 이렇게 어, 도포는 꼼꼼하게 해드렸습니다. 세라믹 십육 기본 패키지로 어, 작업이 진행된 차량이고, 정비에 전혀 지장이 없도록 최대한 완벽하게 시공을 완료했고, 그리고 초반 영상 확인을 해보셔서 알겠지만은 이런 용접 부위들은 녹진한 이제 방충 처리, 그리고 세라믹까지 삼중으로 적용이 완료됐습니다. 언더코팅이 도포되지 않는 이런 홀 안쪽 부분 이너왁스까지 다 완료했고, 프론트 마찬가지 용접 부위가 조금 많은 그런 부위죠. 밑작업 충실하게 완료한 후에 세라믹 도포까지 완료했어요. 자, 사륜구동이다 보니까 이륜보다는 조금 밑작업할 게 조금 많습니다. 도포하기도 조금 까다롭고 최대한 신경 써서 작업 완료했습니다. 수원에서 오셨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 아마 현대 모터쇼 구경 다 하고 식사 다 하시고 아마 기다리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반 차량이 있기 때문에 이제 바로 조립하고 카니발 작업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차가 아니기 때문에 시간 조금 걸리거든요.
자, 지금 시간 여덟 시 사십육 분입니다. 여덟 시 사십육 분이거든요. 이제 잡혀라. 음. 이제 전처리 작업 다 끝나고 세라믹 도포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퇴근이 좀 많이 늦죠? 마음 같아서는 뿌리고 집에 가고 싶은데, 그러면 사십 분이면 뿌리니까 아홉 시 반이면 집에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수에서 오셨기 때문에 오늘 출고해야 됩니다. 그렇게 손님하고 합의를 봤어요. 그래서 예상 시각, 끝나는 예상 시각 열한 시 삼십 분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금방 하거든요. 여기서부터 마무리까지는 한 두 시간 반, 늦어도 세 시간 안에는 완료됩니다. 건조까지 포함해서 말이죠. 자, 정비에 지장이 없도록 마스킹 최대한 철저하게 완료했고, 그 외에 이런 접합 부위들까지 밑작업 다 완료했고, 옛날 구형 버전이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서브프레임이 H자형, 이제 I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은 지금 모델보다는 작업이 조금 쉬운 편입니다. 어차피 내일 작업 차량이 아침에 일찍 입고되더라고요. 오늘 스케줄 내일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저희가 보통 아홉 시 차량 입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내일 보니까 아침 여덟 시 입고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오늘 끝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세라믹 도포하고 나서 내일 한 여섯 시 반쯤 이렇게 출근해 가지고 마무리를 해도 되긴 되는데, 어차피 손님도 멀리서 오셨는데 오늘 마무리 안 된다 이렇게 하시면 여기서 또 주무셔야 되니까 손님 입장에서도 조금 피곤하더라도 오늘 작업 끝내고 바로 내려가시는 것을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거는 서로 맞춰가면서 작업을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전처리 작업 다 끝났으니까 아, 복잡하게 생겼죠.
이제 세라믹 도포 후에 완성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맞다. 오늘도 이 사이드 스텝, 자동 사이드 스텝 요거 달고 오셔갖고 시간도 조금 더 소요된 것도 있습니다. 이게 가능한 차도 있지만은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전동 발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리프트를 못 띄워서 작업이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혹시나 신차 구매 후에 어, 요것도 생각이 있으시고 언더코팅도 생각이 있으시다면은 언더코팅 한 후에 요거 장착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지금 시간 정확한 건 아닌데 한 열한 시 정도 됐거든요. 작업 다 끝나고 이제 조립만 남았습니다. 나가셨다가, 어, 한 시간 전에, 어, 다시 오셨는데 저희 야식 사가지고 그것도 엄청 많이 사갖고 오셨어요. 내일 또 먹으라고. 아까 영상에 있던 거 그거 말고 또 있어. 든든하게 먹고 이제 마무리 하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지금 여기서 여수까지 가려면은 시간 한참 걸리실 건데, 어, 잠도 안 주무시고 힘드실 것 같은데 조금 걱정이 되긴 됩니다. 근데 손님께서는 좀 그냥, 어, 내일 가는 것보다는 하룻밤 자고 내일 가는 것보다는 오늘 다이렉트로 그냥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이렇게 합의를 보고 어, 저희도 오늘 작업을 마무리 해 드리는 거죠. 정비에 지장이 없도록 어, 완벽하게 마스킹 처리 다 완료했고, 그리고 초반 영상 뭐 갈고 닦고 스팀 돌리고 어, 이런 거 보셨다시피 어, 상태가 당연히 중고차이기 때문에 좋지는 않, 않겠죠. 갈아낼 부분 갈아내고 녹전안재 방청 처리할 부분 밑작업 충실하게 하고 마무리로 세라믹까지 완료했습니다. 멀리서 오셨으니까 신경 많이 써드려야 되겠죠. 뭐 신경을 쓰나 안 쓰나 뭐 하는 건 항상 똑같습니다. 원래 하는 게 워낙 좀 꼼꼼하게 하다 보니까 제가 신경을 조금 더 써드린다고 해도 그냥 똑같습니다. 세라믹 알십육 국내 최초 환경부 인증 친환경 마크까지 있는 그런 아주 검증되고 안전한 그런 제품이 되겠고, 그리고 지금까지 모든 과정들 저희가 국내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아주 전문적인 시공 방법, 그리고 부식 방지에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시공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제 손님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바로 조립할 거거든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셔도 어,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구나, 어, 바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정비에 전혀 지장이 없도록 시공을 했기 때문에 이런 퀄리티, 이런 퀄리티가 나오기 위해서는 그만큼 정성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손님 보여드리고 조립하겠습니다.